것을
유튜브 많이 사랑 부탁드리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마루님, 팬클럽까지 정말 고마워요. Thank you. 고대방패가 좋아요. 저기 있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왜 또 랜턴 찍게. 아, 유튜브 좀 올리라고요? 나도 유튜브 올리고 싶은데 말했잖아. 팀원이 요새 영 아니어가지고 이럴 수 없다. 왜 자꾸 이거 또 깊숙이 들어가지고 또 손해를 보는 거야 이거. 아, 미치겠네 진짜 이런 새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내가 오더를 내리는 거는 떠나가지고 저거는 개인적으로 딱 봐야 되잖아. 진관아 별풍선 고마워. Thank you. 진관아 고생했어. 제일 고생했지 제가. 아, 나 진짜 기다리고 시청자분들 당연히 있지. 빨리빨리 올려줘야 되는데, 나도. 빨리 영상 만들어가지고, 오늘 잠 안 잘 거예요, 나. 오늘 게임 이길 때까지 잠 안 잘 거야. 참, 재채기 한 척 할 거냐고. 아, 진짜 재채기 한 거예요, 저거. 제 재채기입니다. 재채기 하는 척은 뭐야? 딜 박는 거 봐. 아, 소리. 야! 와, 졸라 놀라. 와, 미쳤네, 진짜. 스펠을 다 썼어. 그래도 안 죽은 게 다행이지.
까비. 뽀삐가 진짜 안 죽던데요? 왜 이렇게 약해진 거지, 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E를 안 찍고 Q를 찍었구나. 아, W 찍었구나, 내가. 아, mid나 top이 살리는 각도였는데, 방금. 아니야, 뭐. 그거는 뭐, 알아서 메꾸고. 와, 진짜 E 안 찍으니까 엄청 약하다. 뽀삐가 너무 세니까 못 건들겠다. 뽀삐가 너무 세니까 팀을 못 건들겠네. 먹어주고. 아니야, 각도가 안 나와. 저거를 잡을 만한 각도가 나와야 되는데. 방금 전에 들어왔으면은 꽤나 좋았을 텐데. 아니, 랜턴. 이 친구야, 랜턴을 타야지.
적을 처치.
와, 진짜. 왜 이렇게 뽀삐 다 타네요, 저거? 아, 미치겠다. 내가 여기까지 떨어졌구나. 체감이 온다. 와, 이게 체감이 온다, 진짜. 와, 내가 여기까지 떨어졌구나라는 감이 온다. 빨리 다시 올려야지. 떨어진 거 다시 올리면 돼. 로이드 형님이랑 동급 티어네. 최악이다. 와, 내가 진짜 그 클래스 있게 좀 보여줬어야 했는데. 게임이 이게 쉽게 안 돌아가네. 어떻게 이겨주려고 했는데 이게 뽀삐 패시브가 내가 알기로는 맞을 때마다 방어력이 증가하는 그런 건가? 대충 비슷한 걸로 알고 있는데 전투 중에 뭐가 올라가지고 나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정글이랑 같이 로밍 다니면은 졸라 이득이거든요. 됐어 됐어. 아니야, 이 정도면은 야무지게 한 것 같은데. 제가 초반에 얘기했던 그거 있죠? 운영으로 게임 이기면 된다고? 그 운영으로 풀어가는 게임이 지금 잘 돼가고 있어요. 빵태원이랑 계속 운영하면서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고. 와, 부시는 속도가 장난 아니네. 벌써 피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웃기네 진짜. 헛웃음만 나온다. 아, 저거 진짜 뽀삐 저거 너프 좀 해요. 아, 뽀삐 너프 좀 해요. 저거 뽀삐 저거 어떡합니까 여러분들. 뽀삐 안 죽어요. 아니 뽀삐가 애가 때리면 더 안, 피가 오르는 것 같아. 어허? 뭐 아드레날린 막 주사기 꽂은 것 같아. 저거 뭐 이상해. 아, 미치겠네. 그래도 빵태원 잘해주고 있으니까 그래도 게임 어느 정도 돌아가는 것 같다. 빵태원이랑 나랑 같이 잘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snowballing 굴리면은 게임 잘 가져올 수 있거든요. 잘해주고 있어, 저 빵태원이. 빵태원 top 한번 찔러야겠다. 미드 아니면 top.
이번만 지면 신이 나 버린 거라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네. 4대5 한타 해가지고 이건 져요. 싸우면 안 되는 거야. 적당히 딜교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라. 아이고. 아, 야, 펀치 존나 아프네요. 펀치 존나 아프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쭉 뺐으면 된 건데. 아, 진짜. 아, 존나 세네. 아, 존나 세네. 아, 존나. 아, 존나 세네, 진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저거 맞고 죽어요, 무슨. 아, 그렇게 센 것도 아니고, 막, 그냥, 드릴 좀, 칼 맞아도 피 50 정도 나는 쓰레쉬인데, 저거 드릴 몇 대 맞았다고 피가 150이나 답니까, 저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초반에 끝내긴 했다. 제가 초반에 얘기했죠, 여러분들. 이 조합으로는 초반에 운영하기가 아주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그냥 초반에 빵태훈이랑 같이 움직이면서 게임 터트리면 된다고 그랬죠? 드디어 이기네. 신은 아직 나를 버리지 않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할만합니다, 그죠? 이제 다시 점수 올리면 된다니까. 어디 보자. 저기도 뭐 저거는 뭐 와드 이제 뭐 얼마 합니까, 여러분들? 미드가 탈주하면 지는 부분이냐고? 그런 말 좀 하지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전판에 그런 거 듣고 개인팟님 이러다가 또 지는 거 아니에요? 이 말 듣고 또 졌잖아. 이건 안 져, 진짜. 이거 봐라. 아, 저기 아니야? 우와!
처치했습니다.
진짜 안 죽는다.
응? 징크스님 눈 뜨고 코 베이시네요. 아우, 마칼람. 아우, 좋아. 와, 우리 팀들 중에서 2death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내 데스에 포함되네. 하하하하. 괜찮아. 좋은 희생의 그거니까. 하하하. 새벽이면 조금 방송 조용히 해야 돼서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려요.
미쳐 날뛰고
다 당하네, 쟤네. 아니, 뭐 스킬만 던지면 다 죽어요, 쟤네는 무슨. 뇌 놓고 게임하나 보네. 저렇게 해주면 나야 고맙지.
도저히 막을 수 없어.
아우, 애니 희생정신 좋아. 로리로리해. 야, 로리로리한 건 본디스크 여러분들. 아청아청한 건 개인팟 유튜브 게이지들이죠. 감사합니다. 이거 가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눌러주시고. 게임 잘 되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풀리는 거지. 이제 이 기세로 이제 게임 쭉 올려야지 아무래도. 아, 근데 진짜 우아덕이 이렇게 된 거지. 우아가 이렇게 안 해줬으면 나 아마 못 해줬을 거야. 다시 빡게임에서 점수 올려야지 않겠습니까? 뭐지 저거? 멘탈 났네. 손 났어, 손 났어. 올. 고정 데미지죠? Nice good shot. 저거 랭가 주려고 일부러. 아, 저거 랭가 주려고 일부러 이거 좀 아껴놨던 거예요. 뭐야 이거? 오, 찌릴 뻔. 오, 찌릴 뻔. 어우, 데스 1death 늘 뻔했어. 아! 좀 아프다, 야.
이거 타! 와, 뽀삐는 진짜 안 단다, 피가. 뽀삐는 지가 피가 너무 안 나는데, 저거? 그냥 얘가 완전, 그냥 완전 존나 바위겠는데. 마나 관리가 조금 힘들어가지고, 뭐 괜찮습니다. 그냥 빨리 솔라리 뽑고 미칼 가면 되니까. 솔라리는 범위 있는 스킬 카서스, 럼블, 그리고 피들스틱 이런 애 있을 때 가는 게 좋고, 피들스틱이 또 이제 공포도 있어가지고 또 이제 그런 애들 있을 때는 솔라리부터 가는 게 좋고, 아니 그 미카엘부터 가는 게 좋고. 근데 조합 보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범위딜 있는 챔플수록 AP 딜 있는 챔플수록 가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아우, 잘. 아, 재정 공장인데 그냥. 미니언 때문에 안 되겠어. AP 챔프가 많으면 가는 게 좋아요, 그냥. 상대 같은 조합이면 AP가 2명이어서 하나 정도 올리는 게 든든합니다. 보험용 아이템이지. 뭐 지금 게임은 끝났네. 아, 수아가리님 팬클럽 가입. 아, 별풍선 하나 선물로 팬클럽 가입 정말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정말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갑자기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 초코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초코 불안한데 이거. 빵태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네이버 해. 이렇게 하는 건 네이버 해. 아니 약하시네요 뽀삐님. 저 서포템 먹으러 안 했잖아요. 서포템 가는 거는 좀 애매하고, 서포템 말고 뭐랄까 다른 조금 좋은 템들이 더 많거든요. 솔라리라던가 미카엘이라던가 이런 템부터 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간 것처럼 이거 가고 이거 가고 피아노도 가지고 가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여러분들 꾹꾹 눌러주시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설의 출현.
전설의 출현 개지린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개불쌍하네. 그냥 징크스가 모든 걸 포기한 딜이죠, 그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나도 킬 좀 줘라. 이 타임에 킬이라도 늘리자. 63원? 아, 까비. 미니언 없었으면은. 다이아가 멘탈 왜 이렇게 약하냐고요? 원래 이래요, 다이아는. 아니, 뭔데 자꾸 63원 줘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대신 좀 죽어봐. 킬 좀 줘봐, 쟤네. 돈 좀 많이 불려봐. 아유,
전장의 지배자.
13원? 13원이면은 특성에 있는 패시브보다 돈 더 안 준 건데?